고요한 새벽을 가르며 우리는 오늘도 산으로 향합니다. 맑은 공기, 웅장한 자연, 그리고 새로운 날을 만나는 시간. 하지만 이 평화로운 풍경 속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은밀한 신호들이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혹시 당신이 산에서 마주친 그 사람, 정말 순수하게 등산만을 즐기러 왔을까요? 오늘 우리는 등산로에서 펼쳐지는 그들만의 시그널을 추적해봅니다. 첫 번째 시그널, 산토끼와 산쪼기입니다. 화려한 화장과 돋보이는 옷차림으로 시선을 끄는 여성을 산토끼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산토끼를 쫓는 남성들은 산쪼기 사냥꾼이라 불리죠. 다음은 최근 이혼 전문 변호사의 방송으로 큰 화제가 되었던 시그널입니다. 한쪽 바지 걷기. 남성이 특정 제스처를 취하거나 바지 한쪽을 걷어 올리는 것이 짝을 찾고 있다는 은밀한 신호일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시그널은 도시 괴담처럼 떠도는 이야기입니다. 손수건과 배낭 액세서리. 배낭의 특정 위치에 손수건을 매달거나 인형을 다는 것이 나는 싱글이거나 자유로운 기혼이다라는 표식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 모든 이야기들이 사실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은 흥미로운 추측이나 도시 괴담으로 치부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산이라는 공간은 우리에게 단순히 자연을 즐기는 것 이상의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옆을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당신의 등산길에 새로운 시선을 더해드렸습니다. 다음 등산에서 당신의 눈에 들어오는 은밀한 시그널은 무엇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